민간기관은 공공기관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먹잇감에 불과하다. 공공기관의 덩치를 키우기 위해서 괜히 애매하게 그냥 덮어 씌워서 민간시설들은 안 된다. 수익만 추구하고 종사자들 인건비 제대로 안 주고 또 그렇게 공격하면서 자기들 공공기관을 키우려는 그런 소재로 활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공공기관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민간을 죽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 한대요, 우리 사적인 자리니까 사단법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또 많은 원장님들이 생각하는 것은 아이고 우리 민간들 죽이겠어? 라고 생각해요. 어떻게든지 우리를 먹고 살게 해주겠지? 라고 생각해요. 우리 아까 김소연 원장님이 울부를 토하면서 말씀하셨지만 현지조사 나오면 자기들 실적 올리려고 우리 입장 전혀 반영해주지 않아요. 단지 우리는 먹잇감에 불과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 다윗은 아주 그냥 훌륭한 똑똑한 사람인데 다윗의 머리띠에 글씨가 써져 있더라고. 다자야 다, 마늘따. 우리 국민들은 많아요. 우리 원장님들 많어. 또 공공기관에 비해서 민간기관들이 많어. 많다는 거죠. 다윗은 많은 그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을 뜻하기로 해요. 많은 다수가 지금 그 다윗의 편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공공기관에, 골리앗과 같은 공공기관에 꼼짝 못하고 있는 거죠. 민간은 많지만 근데 덩치가 적다라는 거죠. 과연 이 싸움에서 이길까? 이길 수 있을까요?
힘을 합하면 이길 수 있어요.
네, 다음 그림은 이제 다윗이 뭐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어요.
네. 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어? 우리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 그 목사님 한 말씀 하시죠. 뭐라고 기도했죠?
뭐라고 그랬어요?
뭘
집사님이 알아야지.
목사,
너는 칼같이 오는 만군의 여호와여.
저는 정확하게는 내가 성경 문구를 못 갖다 대고 목사님도 지금 말씀 안 하시니까 정확하게는 다윗은 그냥 뭐 내 밥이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니까 내가 용서할 수 없다. 내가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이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는 모든 국민, 모든 입소자, 종사자를 대표해서 우리가 어르신들을 잘 모실 수 있는 환경을 얘기한다면 더 썩어빠진 골리앗과 같은 공단이나 복지부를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의 확신, 승리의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승리할 수 있다. 어르신.
아멘.
네. 여호와여 도와주소서. 근데 우리는 무슨 기도를 드립니까? 다윗이 그 이스라엘 백성 전장에 나가기 전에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 같이 많은 사람들은 우리 오늘 이 자리에서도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규정해야 된다, 저렇게 해줘야 된다. 우리가에게 이것만 있다면, 우리에게 돈만 있다면, 회원을 내주는, 회비를 내주는 회원만 있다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뭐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지만 다윗의 결론은 나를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 혼자면 된다. 나라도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보내주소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우리 할 수 있는 일 여러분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이 그 남한산성까지 오신 것, 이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었고, 이 오늘 모임을 통해서 우리 특별히 강세호 총재님이 큰 힘을 받으셨을 거예요. 우리 또 한림원 황철 회장님이 큰 힘을 받으셨을 거고, 우리 스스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어제 제가 또 정말 오랜만에 책을 읽었는데 무슨 책이냐면은 윈윈 코칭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아주 뭐 베스트셀러인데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시나요? 그런데 거기 그 얘기를 읽다 보니까 제가 한국공생협 초대 회장 했는데 우리 다 찢어졌잖아요. 왜 찢어졌는지 윈윈 코칭의 그 책에서 제대로 짚어주더라고요. 뭐를 짚어주냐면은 우리가 서로 윈윈이 돼야 되는데 회원과 회장, 또 원장과 원장, 또 한노협과 한국공생협, 공공정책 시민감시단과 또 우리 그 여러 유형별 기관 단체들 서로 윈윈을 해야 되는데 서로 자꾸 싸우죠. 비판하죠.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전에 이제 수원 회장님이 여러 가지 말씀하면서 격렬한 얘기도 했지만, 저러다가 잘못하면 삐져갖고 다음에는 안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 약간 들었는데 우리 한국공생협이 그런 식이었어요. 이렇게 진지하게, 그런 분 아니죠.
이사님 그런 분 아니에요. 이사님 그런 분 아닙니다. 하도 많이 싸워봐서 알아요.
아닌데 그것을 이제 그런 걱정이 됐더라고.
그런 분 아닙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토론하고 오늘 왔는데 집에 가면서 와서 얻은 거 별로 없고 저런다고 될까? 아유, 오늘도 와서 보니까 특별한 대안도 없고 그냥 그렇게 침묵, 뭐 그냥 그러다 말았어 하면서 돌아서면 그걸로 끝이죠. 그게 아니고 윈윈 코칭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어떤 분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코칭을 해주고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실내로 나오는 게 오페라단에서 공연을 하는데 관중들은 듣고만 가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위대한 사람들은 그 관중들이라는 거죠. 그 공연을 지켜봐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일을 같이 싸워나가면서 어떤 분은 지켜만 보고 있고 어떤 분은 댓글 달아주고 밴드나 카톡이나 또 어떤 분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고 저 같은 또라이는 <laughs> 상 보고 있고 <laughs> 또 우리 강세호 총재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제도 무슨 저기 남대문 경찰서 집회 신고하고 여기 또 답사하고 또 이런 서류 다 만들고 누구한테 시킬 사람도 없어. 저한테도 일을 못 시켜요. 제가 부족해서 <laughs> 제대로 못할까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렇고 어떤 사람은 저렇고. 그런데 우리가 서로 윈윈하는 코칭 스태프다. 서로 같이 이런 마음만 가져가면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드디어 다윗이 나가서 골리앗을 향해서 돌을 던졌습니다. 이 돌을 던져서 여기
정수리.
박혔죠. 정수리에. 저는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조약돌, 그 돌은 뭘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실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돌멩이 하나는 뭐죠?
자살.
아니, 저는 그런 생각해 봤어요. 내가 정말 필요한 것은, 저는, 이런 얘기 또 하네. 팔남매 중에 막내라서, 막내 기질이 있어서 오냐오냐 해줘야지. 난 신이 나서 하거든요, 뭐든지.
진정성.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돌멩이는 그 클릭하는 거, 우리 같이 관심 갖고, 우리 계속 클릭하고 인터넷에서 댓글 달고 계속 돌을 던지는 거예요. 클릭해주고 댓글 달아주고 그러면 세상이 바뀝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저는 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감사합니다. Storyteller, 스토리텔링. 이게 특별히 이것을 하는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storyteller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 이거는 내 스토리고 내가 만들어냈지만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얘기를 남이 알아듣고 재미나게 또 관심 갖고 감동적으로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스토리텔링 작업을 해야 되죠.
우리 저기 현지조사하고 요번에 행정소송하고 여기도 하시고 하는데 가슴에 너무 많은 것이 차여져 있어갖고 얘기를 하면 자기 얘기만 하는데 남들은 지금 뭔 얘기인지 엄청 부담스러워하는 경우 있잖아. 그거를 내려놓고 정말로 이렇게 그림 몇 장으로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 표현하는 연습들도 필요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지금 골리앗은 다윗과 비교할 수 없는 넘사벽의 육체의 조건, 무장 조건 때문에 상대를 비웃고 있다. 그러나 자만 때문에 죽게 되었다 하는 얘기가 여기 있는데, 우리 건강보험공단, 보건복지부, 사회서비스공단, 우리 문재인, 문슬람 뭐 별소리들이 많더라고. <laughs> 문재인 요즘 완전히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조직력과 힘과 아주 우리를 우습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들의 자신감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는 굉장히 절망스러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우리 절망스러운 사회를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근데 바울은 거기에 싸우는 바울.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니까 우리는 지금 사울 앞에서 사자를 돌멩이로 때려잡을 수 있다. 곰도 오는 족도 때려잡을 수 있다. 라고 이제 성경에 말했던 것을 봅니다. 우리는 항상 그런 식으로 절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는 보건복지부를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 대한민국은 초고령화 시대에 노인들이 행복한 나라로 만들 수 있고 나는 그럴 수 있다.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주 저기 원장님도 강력하게 정치권이나 시민단체나 뭐 시의원들이나 이렇게 해서 얘기한다는 얘기 지난번에 한번 들은 것 같아요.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를 우리 계속 해 나가자는 거죠. 우리의 스토리, 나의 스토리, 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용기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에게 그러면 다윗과 같은 전사가 있는가? 있나요?
네.
있어요?
네.
누군 것 같아요?
저요.
<laughs> 자, 여기 다음 장에 답이 있어요.
강세호 박사님. 강 박사님. 강세호.
강세호 세 번만 외쳐요. 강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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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또 우리 황철 원장님도 한번 불러드릴까요?
네.
황철!
네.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아유. 네, 감사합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들 있는데 사실 진짜 너무 눈물 나도록 감동적인 장면이죠. 이렇게 2,500명, 300명, 3,000명 정도가 보건복지부 앞에서 지난 5월 2일 날 궐기대회 했는데 그거 했다고 별 변화는 없었지만 우리는 큰 용기를 얻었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다윗 아니겠습니까? 따라합니다. 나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다.
다윗과 같은 사람이다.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나는 승리한다.
나는
승리한다.
오케이. 박수. 자, 우리가 이렇게 하니까,
동영구.
원더우먼이 나타났어.
원더, 원주.
원더 원주. 이언주. 네. 야, 이언주가 그냥 막말해가지고 그냥, 아이고. 뭐라고 그랬어요? 뭐, 밥하는 아줌마들, 또 그렇게 했는데, 참, 그것은 여러분들, 제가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진정으로 얘기하는데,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는 그 사회서비스공단 공공화 확대 정책, 이런 것을 비판하다 보니까 노동자 위주의 그런 정책들을 비판하면서 사영기업 다 죽고, 또 사업체가 살아야 근로자가 산다. 그리고 공무원, 준공무원화 다 시키면 우리나라 재정이 어떻게 되겠는가. 5년 동안에 만들어진 공무원을 30년 정년 때까지 보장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뭐 400조 이상 든다라는 그런 얘기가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문재인 정부가 이언주 의원을 죽이려고 언론들이 그 말만 딱 따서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제가 계속 글을 보냈죠. 우리 여러 문제에 대해서. 그런데 말하고 있는 것이 내가 주장한 내용과 비슷해갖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 이언주 의원과 같은 국회의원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그 지난번에 우리 강세호 대표 총재님께서 광주에도 내려가서 국회의원 만나고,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 할 때도 국회의원들 다 돌아다니면서 뛰어다니고, 우리 서산에서도 올라오셔서 같이 뛰어다니고 여기 하셨는데, 그런 분들이 우리랑 똑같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약간 틀려요. 어떻게 틀릴까?
우리는 밥그릇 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꼴이에요. 우리 급여수가 올려달라고 하는 꼴이고 나 아파 죽겠다라고 하는 그냥 울부짖는 어린아이 같은 주장, 이 얘기도 안 할 수는 없어요. 해야 되지만 정말 국회의원들이 하는 얘기는 조금 더 차원 높게 얘기하거든요. 우리도 다윗과 같이 조금 더 차원 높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다윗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를 죽이겠다 하는 것처럼 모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우리 국민의 행복과 노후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는 싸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